41, 42번 장문 해볼게요. 얘는 주제문 찾는 거랑 그다음에 A, B, C, D 이거 그 어휘에 적절한지 아닌지 찾는 거 문제였죠. <clears throat> 동전이나 아니면은 주사위와는 달리 사람은 기억을 가지고 있고 do care 강조해두지 정말로 신경 씁니다. 승패에. 자, 하지만 가능성 이렇게 돼 있네요. 야구에서의 안타를 칠 가능성은 <clears throat> 증가하지 않습니다. 자, 어떻다고 해서 just because 단지 뭐뭐라는 이유로 그 선수가 최근에 안타를 치지 않았다라는 이유로 안타 최근에 안 쳤으니까 이제 안타를 칠 수 있겠구나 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없다라는 얘기지. 그래서 히트는 one을 받아주는 거야. 자, 요거는 뒤를 조금 더 살펴봐야 되겠죠. 자, 연속해서 네 번 아웃된 것은 운이 나쁜 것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설명하면은 직선타로 들어간 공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직선, 아니, 자, 직선타로 그 글로브로 쭉 들어가 버린. 그래서 나쁜 운일 수도 있다. 그런데 이 운이 나빴던 이 일은 보장해주진 않습니다. 확실하게 해주진 않습니다. 좋은 운을 다음번에 배트에 섰을 때. 그래서 이거 약간 등가로 보고 있다는 얘기지. 내가 좋은 일이 지금 100개 중에서 100개가 있고 인생에서 또 나쁜 일이 인생에서 100개가 있는데 좋은 일 한 50개 썼으니까 이제 나쁜 일이 일어날 일이 훨씬 더 많이 남았어. 라던가 뭐 등가로 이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네요. 자, 만약에 그것이 운으로 이뤄진 것이 아니라면, 나쁜 운 때문에 이렇게 된 게 아니면, 그러면 physical problems 아마도 신체적인 문제가 일으켰을 것입니다. 그 선수로 하여금 잘 하지 못하도록. Either way, either 어느 쪽이든이지. 그래서 운이 나빠서 그렇게 되었든지 아니면 몸이 정말 안 좋았든지. 자, 선수는 어떤 선수냐면 네 번 연속해서 아웃된 선수는 is not due. 자, due는 맡아두다란 뜻. 그래서 맡아두다, 뭐 정해져 있다. 다음번에는 히트를 칠 수 있게 안타를 치는 게 정해져 있는 게 아니고 nor 나왔어. nor. 뭐뭐도 아니다 라는 얘기인데 우리 부정어구 나오면 뒤에 도치돼야 되지. 이렇게 도치된 거야. 그래서 여기에서는 주어가 플레이어지. 이렇게 해볼게요. 자, 플레이어죠. 여기가 주어, 여기가 동사야. 그리고 이렇게 who부터는 이렇게 끊어지는 거예요. 연속으로 네 번 안타를 친 선수가 is due for an out. 다음번에는 아웃될 일만 남은 것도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게 딱 등가로 정해진 게 아니다. 좋은 일과 나쁜 일은 이런 뜻이지. 자, if anything이라는 표현이 나왔어요. 자, 요거는 표현을 잠깐 한번 살펴볼게요.
원래는 어느 편이니까 하면 이런 뜻으로 써. 뭐, 이게 좋아, 이게 좋아 라고 얘기를 했을 때, 뭐 if anything 하고 막 얘기를 하잖아. 그러면, 둘 중에 굳이 뭐라고 얘기하자고 하면 이런 뜻이야. 뭐, 둘 중에 굳이 선택을 하자면 이런 뜻인데, 앞에 부정문이 오면 오히려 란 뜻이야. 그래서 여기 부정문 났잖아. 오히려, 자, 이렇게 따놓은 거, 이렇게 맡아둔 게 아니라, player with four hits in a row. 네 번 연속 그 안타를 친 선수는 그저 좋은 선수일 수 있다라는 거죠. 네 번 연속 아웃된 선수보다 그냥 잘해서 그런 거지 운이 밸런스가 맞아서 그런 게 아니다. 등가가 아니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어. 마찬가지로 해서 계속 예시가 나와요. 놓쳐버린 필드골은 균형이 맞춰질 필요는 없는 것이다. 성공으로. 그래서 성공해서 이만큼 또 맞추는 게 아니고, 자, 또 좋지 않은 성과는 단순히 보여주는 것이다. 그 공을 찬 사람이 잘하지 못했다라는 사실을 그냥 보여줄 뿐인 것이다. 그리고 우리가 직업을 지원했는데 계속해서 거절당하는 것은 다음번에 그 job offer, 그 다음번에 면접에서 more likely 더 채용될 가능성이 있게 만들어주는 게 아니다. 오히려 evidence 증거, 어떤 증거냐? that이라는 증거가 is mounting, 산처럼 쌓여가는 것이다. 우리 that이 후치된 거야. 너무 길어서. 이 사람이 is not qualified는 자격이 있느냐. 그리고 자격이 있지 않다고, 그리고 인터뷰를 잘 하지 못했다라는 증거가 쌓일 뿐이다. 자, 그리고 여기도 not having a fire, 화재가 일어나지 않았다라는 것이 다음번 화재가 일어날 가능성을 높이는 것은 아니다. 그저 그것은 표시일 뿐이다. 집주인이 어떻다라는 것을 careless한 부주의한데 불이 나야지. 부주의하면 이건 careful이 돼야 되죠. 집주인이 주의 깊다, 좀 조심스럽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일 뿐이다. 그래서 집주인이 어떻게 했냐면 여기 병렬이 있어요. 종이를 올려두거나 옷감을 올려두지도 않았고, 그리고 전자레인지 근처에 금속을 가져가지도 않았고, 그다음에 또 집을 나가지도 않았대요. 스토브를 켜둔 채로. 그다음에 혹은 잠이 든 것도 아니래요. 그 담뱃불에 이렇게 불을 붙여둔 채로. 그래서 모든 안전한 비행기 또한, 비행 여행 또한 does not increase, 계속 안전했으니까 그 다음번에 그것이 충돌이 일어날, 나쁜 일이 일어날 기회를 높이는 것도 아니다. 등가가 아니다라는 얘기를 계속하고 있지. 일단은 요거 어휘는 D번이 돼야 되죠.
D번 하고 그러면 제목으로 적절한 거 지금 go with the crowd, 대중과 함께 가라, 그러니까 대세를 따라라, 전혀 아니고 그냥 어떤 가능성은 가능성일 뿐이다 라는 얘기지. 그냥 그럴 뿐이지 다음번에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다. 불운은 분장을 하고 있는 그 축복이다. 그러니까 불운은 사실은 불운을 통해서 우리가 뭔가를 극복해서 더 성장할 수 있어서 긍정적인 일일 수 있다. 아니고 자, strike the iron while it is hot. 요거 우리 뭐 쇠가 뜨거울 때 빨리빨리 이렇게 달궈져 있을 때 뭐를 빨리빨리 만들어라. 그러니까 때를 적절히 지켜라라는 거고. 자, 비는 오지 않는데 아주 크게 천둥을 친다라는 거지. 그래서 그냥 소리만 요란하다.